여러분, 혹시 얼굴에 까맣게 올라온 건버섯 때문에 거울을 보기가 싫으셨던 적 있으신가요? 사실 저도 예전에는 그랬습니다. 환자분뿐만 아니라 저 자신도 건버섯 때문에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저희 어머니는 무려 93이 되실 때까지 건버섯 하나 없이 지내셨습니다. 처음엔 체질이 좋으신 줄 알았지만 그 비밀은 바로 생활 속 작은 습관에 있었습니다. 저는 피부과 의사로 50년 넘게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또 저 자신이 직접 실천하며 그 지혜를 확인했습니다. 오늘은 병원에서는 잘 알려주지 않지만 집에서 누구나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건버섯 해결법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건강시간 여행에서는 옛 선조들의 지혜와 현대의학의 해석을 바탕으로 시니어에게 필요한 건버섯 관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지금부터의 생활이 미래 피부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되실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소중한 가족과 지인들의 건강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 무료 구독만으로 중요한 건강 정보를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니어의 건강한 삶을 위한 건강시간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면서 얼굴, 목, 심지어 몸에도 까맣게 솟아나는 건버섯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신 적 있으실 겁니다. 거울 앞에 서면 괜히 더 나이 들어 보이고 피부가 칙칙해 보여 자신감마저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시니어 분들 중에는 이건 어쩔 수 없는 노화 현상이다, 그냥 받아들여야 한다고 생각하며 속으로만 답답해 하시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저는 피부과 의사로 50년 넘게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또 저 자신이 직접 겪으면서 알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건버섯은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생활 습관과 관리에 따라 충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를 잠깐 소개드리자면 저는 72세 피부과 전문의로 수십 년간 환자들의 피부 고민을 함께 해왔습니다. 저 역시 어느 순간 얼굴에 건버섯이 생겨 거울을 보기가 싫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여러분의 마음을 잘 압니다. 병원에서는 흔히 건버섯을 노화현상이라 어쩔 수 없다고 말하며 레이저 시술을 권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모든 분에게 효과적인 방법은 아니고 경우에 따라 재발하거나 더 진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의사로서 환자분들에게 또 저 자신에게 정말 도움이 되는 길을 찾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는 집에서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와 아주 단순한 생활 습관 속에서 해답을 발견했습니다. 실제로 제가 직접 실천했고 환자분들에게도 권해드린 결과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경험하고 수많은 환자분들을 통해 검증한 건버섯 해결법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비싼 시술이나 약이 아니라 집에 있는 친숙한 재료만으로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검버섯은 평생 달고 살아야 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김도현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이 고민하는 건버섯, 즉 목, 겨드랑이, 팔꿈치 뒤쪽과 같이 피부가 접히는 부위의 색소 침착과 각질 과다 현상을 집에서 관리하고 개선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문제는 결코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조선시대 의서인 동의보감과 향약집성방에는 피부가 반복적으로 접히는 부위가 두꺼워지고 색이 진해지는 현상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선조들은 이를 피부가 탁해진다고 표현하며 자연재료로 관리했습니다. 현대 피부과학에서는 이 현상을 각질층 과다 증식과 멜라닌 침착으로 설명합니다. 반복적 마찰, 습기, 피부 노화가 겹치면 건버섯이 생기는 것입니다. 옛 지혜와 현대의학이 결국 말하는 바는 같습니다. 피부를 깨끗하게 관리하고 자극과 영양 상태를 조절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5가지 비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해법은 바로 생활습관 점검입니다. 검버섯은 단순히 나이가 들면서 나타나는 현상이 아니라 어릴 때부터 반복된 습관과 생활 환경의 누적 결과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유년 시절부터 목, 겨드랑이, 팔꿈치 뒤쪽과 같이 피부가 접히는 부위를 제대로 닦지 않거나 땀을 흘린 뒤 바로 관리하지 않는 습관은 각질층이 두꺼워지고 색소가 쌓이는 원인이 됩니다. 반복적인 마찰과 세균 번식으로 인해 이러한 피부 스트레스가 성인이 되어 검버섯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남성과 여성의 차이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남성은 체모와 땀 분비량이 많아 특히 목과 겨드랑이, 팔꿈치 뒤쪽 부위의 각질과 색소 침착이 더 쉽게 나타납니다. 반면 여성은 호르몬 변화, 특히 폐경 이후 피부 탄력 저하와 의류 마찰로 인해 목, 팔, 무릎 뒤쪽 부위 검버섯이 더 눈에 띄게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남성은 땀 흡수 기능이 좋은 옷을 입는 것이 도움이 되고 여성은 부드러운 옷감 선택과 피부 마찰 최소화가 중요합니다. 구체적인 생활습관 개선 방법으로는 샤워 후 수건으로 문지르지 않고 두드리듯 완전히 건조시키는 것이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습관입니다. 목, 겨드랑이, 팔꿈치 뒤 등 접히는 부위는 통풍이 잘 되도록 해주고 장시간 앉거나 팔을 접는 습관이 있다면 틈틈이 스트레칭으로 피부 접힘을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잠자는 자세에서도 피부 접힘이 심한 부위는 가볍게 패드나 수건으로 보호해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장시간 땀을 흘린 후 바로 샤워할 수 없다면 물티슈로 땀과 세균을 제거해주는 간단한 습관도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70세 김모 씨는 직업상 하루 종일 책상에 앉아 팔꿈치 뒤쪽이 눌리는 습관이 있었지만 틈틈이 팔을 스트레칭하고 샤워 후 두드려 건조시키는 습관을 3개월 동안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그 결과 팔꿈치 뒤쪽 검버섯색이 눈에 띄게 옅어지고 피부 질감도 부드러워졌습니다. 이렇게 작은 생활 습관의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개선이 가능하며 꾸준함이 결국 건버섯 예방과 관리의 핵심입니다. 두 번째 해법은 음식과 영양 관리입니다. 피부 건강은 단순히 외부 관리뿐만 아니라 몸속에서 공급되는 영양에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검버섯은 피부 각질층 과다와 멜라닌 침착으로 나타나는데 이는 체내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 영양 불균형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유년 시절부터 당분과 기름진 음식이 많거나 신선한 채소와 과일 섭취가 부족했다면 피부가 건조하고 색소가 쉽게 침착될 수 있습니다. 특히 가공식품, 튀긴 음식, 달고 기름진 간식은 피부 염증을 촉진하고 각질층이 두꺼워지는 원인이 되기 쉽습니다. 반대로 신선한 채소, 과일, 생선, 견과류 같은 항산화와 필수 지방산이 풍부한 식품은 피부 세포 재생과 색소 침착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비타민 A, C, E가 풍부한 음식은 멜라닌 생성 조절과 피부 탄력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아연과 오메가3 지방산도 피부 염증 완화와 건강한 각질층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하루 충분한 수분 섭취 역시 중요합니다. 물을 1.5에서 2리터 꾸준히 마시면 각질층의 수분 균형이 개선되어 건버섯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남성과 여성 간의 차이도 고려해야 합니다. 남성은 체내 단백질 대사가 활발하고 근육량이 많아 지방 섭취가 피부 트러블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름진 음식은 제한하고 단백질과 채소 중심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성은 폐경 이후 호르몬 변화로 피부 건조와 멜라닌 침착이 쉽게 나타나므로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 섭취를 특히 강조해야 합니다. 실제로 72세 박모 씨는 과거 설탕과 튀긴 음식 위주 식단을 꾸준히 섭취해 겨드랑이와 목에 검버섯이 심했습니다. 하지만 채소와 과일, 견과류를 중심으로 식단을 바꾸고 하루 2리터의 물을 꾸준히 마시는 습관을 3개월 동안 실천했습니다. 그 결과 겨드랑이와 목의 검버섯색이 눈에 띄게 옅어지고 피부 질감이 부드러워졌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단기적인 변화가 아니라 꾸준함과 습관화입니다. 음식과 영양관리는 매일 반복되는 생활 속 선택이기 때문에 장기간 습관으로 자리 잡을 때 피부 개선 효과가 가장 확실하게 나타납니다.
또한 특정 음식을 완전히 배제하기보다 균형 있게 섭취하며 필요한 영양소를 보충하는 방식이 가장 현실적이고 안전합니다. 여기서 잠깐 시청자분들께 부탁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정말 꼭 필요한 정보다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소중한 가족과 지인들의 건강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 무료 구독만으로 앞으로 계속해서 중요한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해법은 집에서 할 수 있는 자연요법입니다. 옛 선조들은 건버섯과 같은 피부 문제를 자연 재료를 활용해 관리했습니다. 동의보감과 향약집성방에는 알로에, 감초, 쑥, 도라지 등 여러 식물 재료로 피부를 진정시키고 각질을 부드럽게 하는 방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현대 피부과학에서도 이러한 자연요법의 효과가 재확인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재료로 알로에가 있습니다. 알로에는 피부 수분 공급과 염증 완화에 탁월하며 건버섯 부위에 바르면 각질층이 부드러워지고 색소 침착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올리브유 역시 피부 장벽을 보호하고 수분 손실을 줄이며 각질을 부드럽게 만듭니다. 또 사과 식초를 소량 희석해 사용하면 피부 표면의 pH를 조절하여 멜라닌 침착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다만 민감성 피부라면 반드시 소량 테스트 후 사용해야 자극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남성과 여성의 피부 특성에 따른 맞춤 적용도 필요합니다. 남성은 피지 분비가 많아 트러블이 생기기 쉬우므로 알로에나 올리브유를 소량으로 사용하고 사과 식초는 희석 비율을 높여 자극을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성은 피부가 상대적으로 건조하고 민감하므로 알로에와 올리브유를 충분히 발라 수분을 공급하고 사과 식초는 주 2에서 3회 정도로 제한하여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70세 이모 씨는 알로에와 올리브유를 하루 한 번씩 목과 팔꿈치 뒤쪽에 바르고 사과 식초를 희석해 일주일에 2에서 3회 적용했습니다. 한 달 후 피부가 눈에 띄게 부드러워지고 색이 옅어지는 변화를 확인했습니다. 꾸준히 관리하니 재발도 현저히 줄었습니다. 이 방법의 장점은 비용 부담이 적고 집에서도 쉽게 실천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단, 단기적인 효과만 기대하기보다 생활 습관과 함께 꾸준히 적용할 때 가장 큰 개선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자연요법은 생활 속에서 실천 가능한 작은 습관의 변화가 피부 건강을 지키는 강력한 도구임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해법은 주기적인 모니터링과 자기관리입니다. 건버섯 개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피부 변화를 꾸준히 관찰하고 기록하는 습관입니다.
옛 선조들의 의서에서도 피부 상태를 거울로 확인하고 변화가 생기면 즉시 관리하도록 권고한 기록이 있습니다. 이는 현대 피부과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주기적으로 자신의 피부를 관찰하면 어느 부위에서 색소 침착이나 각질 과다가 반복되는지, 무엇이 원인인지 파악할 수 있어 개선 전략을 세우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현대에서는 사진 기록이 매우 효과적입니다. 동일한 각도와 조명에서 건버섯 부위를 사진으로 남기면 작은 변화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 동기부여가 됩니다. 특히 재발 방지에 유리합니다. 사진을 활용하면 어느 시점부터 생활습관이나 자연요법의 효과가 나타나는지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필요한 조치를 제때 취할 수 있습니다. 남성과 여성의 피부 특성에 따라 모니터링 방식도 조금씩 달라야 합니다. 남성은 피지 분비가 많아 변화가 느리게 나타날 수 있으므로 매주 한 번씩 사진을 찍고 세안과 보습 상태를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성은 피부가 민감하고 건조한 경우가 많으므로 매주 사진 기록뿐 아니라 보습 상태와 자극 여부까지 함께 기록하면 효과적입니다. 65세 최모 씨는 매주 같은 각도에서 목과 겨드랑이 부위를 촬영하며 변화 기록을 남겼습니다. 3개월 후 새 건버섯 발생이 줄고 기존 건버섯 색이 옅어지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변화를 기록하니 관리에 대한 동기부여가 강화되었고 결국 생활습관 개선과 자연요법 실천까지 꾸준히 이어졌습니다. 즉, 주기적인 모니터링은 단순히 결과를 확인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피부를 이해하고 관리 습관을 강화하는 핵심 도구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생활습관 개선과 자연요법 효과를 최적화하면 장기적으로 건버섯 예방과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해법은 전문가 상담과 병행 관리입니다. 앞서 소개한 생활습관, 음식과 영양관리, 자연요법, 주기적 모니터링을 꾸준히 실천하더라도 이미 심한 건버섯이나 색소 침착이 깊은 경우에는 전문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선조들은 심한 피부 문제에 약초뿐 아니라 침, 부항, 찜질을 함께 활용했습니다. 현대 피부과에서도 레이저, 냉동요법, 화학적 박피 등 다양한 치료법이 있으며 단기간에 개선을 도와주지만 재발을 막기 위해서는 집에서의 관리와 병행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69세 정모 씨는 목과 겨드랑이 부위의 건버섯이 심했지만 생활습관 개선과 자연요법을 꾸준히 실천하면서 필요할 때만 전문 시술을 받았습니다. 2개월 후 대부분의 건버섯이 사라지고 재발도 줄었습니다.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점은 전문의 시술이 단독으로는 재발 방지에 한계가 있지만 생활습관과 자연요법과 함께 병행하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개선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남성과 여성의 경우에도 접근 방법이 약간 다릅니다. 남성은 피지 분비가 많고 피부가 두꺼워 레이저 시술 시 회복 기간이 상대적으로 길 수 있으므로 시술 전후의 보습과 피부 자극 최소화가 중요합니다. 여성은 민감성과 건조가 더 심한 편이므로 시술 후 충분한 수분 공급과 자극 없는 관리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성별과 피부 상태에 맞춘 맞춤 관리 계획이 개선 성공률을 높이는 핵심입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여러분을 위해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바로 건버섯 원인별 맞춤 관리법과 빠른 개선 팁입니다. 사실 건버섯이 생기는 이유는 사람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유전적 요인, 생활습관, 피부 타입, 성별, 체질 등 다양한 원인이 겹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단순히 한 가지 방법만으로는 완전한 개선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원인별로 나누어 맞춤 관리법과 빠른 개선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찰과 습기로 인한 건버섯입니다. 이 경우 원인은 목, 겨드랑이, 팔꿈치 뒤쪽처럼 피부가 접히는 부위는 땀과 마찰이 집중되어 각질과 색소 침착이 쉽게 발생합니다. 맞춤 관리법은 샤워 후 피부를 완전히 건조시키고 통풍이 좋은 옷을 착용합니다. 세탁 시에도 부드러운 섬유 유연제를 사용하면 피부 자극을 줄일 수 있습니다. 빠른 개선 팁으로는 목이나 팔꿈치 뒤쪽은 올리브유나 알로에를 하루 1에서 2회 발라 마사지하면 각질이 부드러워지고 색소 침착이 점차 옅어집니다. 피지 과다 및 노화로 인한 검버섯입니다. 원인은 남성은 피지 분비가 많고 나이가 들수록 피부 탄력이 떨어지면서 접히는 부위가 두꺼워지는 것이고, 맞춤 관리는 남성은 가벼운 각질 제거와 보습을 병행하고 민감성 피부는 자극 없는 soothing 제품 사용이 좋습니다. 빠른 개선 팁으로는 주 2에서 3회 각질 제거 후 알로에 또는 올리브유로 피부를 진정시키고 재발 부위는 사진 기록을 통해 변화를 체크하는 겁니다. 영양 불균형 및 생활습관 문제이며 원인은 유년 시절부터 과도한 당분, 튀김, 가공식품 위주 식습관과 불규칙한 생활은 피부 장벽을 약화시키고 건버섯 발생을 높입니다. 맞춤 관리법으로 신선한 채소, 과일, 견과류, 생선 중심 식단으로 전환하고 하루 1.5에서 2리터 수분을 꾸준히 섭취합니다. 빠른 개선 팁으로는 단백질과 비타민 A, C, E가 풍부한 식품을 하루 한 끼 이상 포함시키고 간식은 견과류나 과일로 대체하면 피부 재생을 돕습니다. 민감성 및 건조 피부로 인한 검버섯입니다. 원인은 여성에게 흔하며 피부가 건조하고 민감할수록 접히는 부위가 쉽게 각질화됩니다.
이에 맞춤 관리법으로 자극 없는 보습제를 수시로 발라 피부 수분을 유지하고 샤워 후 즉시 건조 보습 관리가 중요합니다. 빠른 개선 팁은 사과 식초를 희석해 일주일에 2에서 3회 톡톡 바르면 피부 pH 균형을 맞춰 색소 침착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 재발 방지를 위한 종합 관리입니다. 왜냐하면 검버섯은 단기간에 사라져도 생활습관과 피부 관리가 부실하면 다시 나타납니다. 따라서 맞춤 관리법은 생활습관, 음식, 자연요법, 사진 기록, 필요시 전문 시술을 병행하며 지속 관리합니다. 이에 따른 빠른 개선 팁은 주간, 월간 단위로 건버섯 발생 부위를 체크하고 새로운 색소 침착이 생기기 전에 즉시 관리하면 됩니다. 여러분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맞춤형 관리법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이제 결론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룬 건버섯 해결의 5가지 핵심 방법을 다시 정리하면, 먼저 생활습관 점검은 피부를 청결히 유지하고 마찰과 습기를 최소화하며 통풍이 좋은 옷을 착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음식과 영양관리는 설탕, 튀김, 가공식품을 줄이고 신선한 채소, 과일, 생선, 견과류 중심의 식단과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는 겁니다. 다음 집에서 할 수 있는 자연요법은 알로에, 올리브유, 사과식초 등으로 피부 진정과 각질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주기적인 모니터링과 자기 관리를 위해 사진 기록과 변화를 확인하며 꾸준히 생활 습관을 개선하도록 노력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전문가 상담과 병행하는 겁니다. 필요시 전문 시술과 병행하여 안전하고 빠른 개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5가지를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건버섯 개선과 예방의 핵심입니다. 중요한 점은 단기적인 효과에 집중하기보다 꾸준함과 습관화입니다. 옛 선조들도 강조했듯 피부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향후 실천할 수 있는 생활습관과 꿀팁을 몇 가지 제안 드리겠습니다. 먼저 아침과 저녁, 세안 후 피부를 완전히 건조하는 습관으로 접히는 부위는 특히 물기 제거가 중요합니다. 두 번째, 통풍이 좋은 옷과 천연 소재를 활용하여 면, 린넨 등 피부 자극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또한 주 3회 이상 가벼운 마사지로 올리브유나 알로에를 사용해 피부 순환과 각질을 제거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쉽지는 않지만 매주 사진 기록을 통해 건버섯 변화와 새 발생 여부를 확인하고 생활습관 개선을 위한 동기를 강화하는 겁니다. 아울러 식단 조절로 하루 최소 1.5에서 2리터 수분을 섭취하고 항산화 비타민이 풍부한 식품을 중심으로 식사를 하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재발이 심하거나 색소 침착이 깊은 경우에 전문의 상담을 통해 안전하게 병행하시길 바랍니다. 남성과 여성 맞춤 팁도 덧붙이면 남성은 피지와 두꺼운 각질 관리에 집중하고 여성은 민감성과 건조 피부에 맞춘 보습과 자극 최소화 관리가 필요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생활습관과 자기관리, 자연요법, 전문 관리의 조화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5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면 검버섯은 더 이상 평생 안고 살아야 하는 문제가 아니라 집에서도 충분히 개선하고 예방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작은 습관의 변화가 피부와 삶의 질을 바꾼다는 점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피부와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 오늘 건강시간여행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소중한 가족과 지인들의 건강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 무료 구독만으로 앞으로 계속해서 중요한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생활 속 실천 방법과 건강 정보를 쉽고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건강시간여행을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